포인트 안무나 막 이런 거 있어요?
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건데.
이런 식으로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이거 놀래더라. 이거 사람들이 엄청 놀래. 이거 요가 이거 놀래요.
맞아요, 맞아요.
오, 요거 사와디캅 이거로 굉장히 놀라더라고. 이거 근데 좀 잘 되면 JYP에서 밥 좀 먹어도 돼요?
그럼요. <laughs> 잘 안 돼도.
네. 아, 진짜로? 근데 내가 거기서 눈칫밥 먹는 거잖아.
네.
잘 되고 가면 잔칫밥이고 잘 안 되고 가면 눈칫밥 아니에요? 아, 이거 봐.
계속 나오네.
그래 <laughs> 그래. 금방 지쳐. 아니, 사람 자체가 체력이 별로 없네.
맞아요, 맞아요.
널브러져 있네. 용용이들 용타로를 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용용이 분들이 좀 집콕을 하는 거를 좀 알고 있는데, 집콕하면서 용타로처럼 재밌는 영상 컨텐츠 보는 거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. 이렇게 똑같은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 막 돌려보느라 좀 약간 지겨우셨죠? 그럴 때 딱 좋은 서비스가 하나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외에서 이 다양한 영상 컨텐츠를 마음껏 볼 수 있게 해주는 마법의 문이 있다고 합니다. Surfshark VPN입니다. 이것만 있으면 모든 온라인 데이터가 완전히 이렇게 암호화가 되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. 공용 와이파이를 사용해도 해킹 걱정 없이 뭐 안전하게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전 세계를 이렇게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해외 쇼나 이런 영화 같은 거 이런 거를 시청하실 수 있는 겁니다. VPN 쓰면은 뭔가 이렇게 느려지는 거 아니야? 속도 느린 거 아니야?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Surfshark VPN은 100개국 3000개 이상의 초고속 서버를 지원을 해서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. 일단 그리고 끊김 같은 거 없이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심지어 한 계정에서 컴퓨터, 뭐 핸드폰, 기기 개수 이런 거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라는 아주 좋은 혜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용용이들을 위해서 특별한 링크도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surfshark.com/이용진 링크를 클릭하고 결제를 하면 4개월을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리는 개꿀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뭐 아니면 어렵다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결제할 때 코드에다가 이용진이라고 입력을 해도 똑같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다가 써보고 이렇게 마음에 안 들잖아. 그러면 30일 안에 언제든지 환불을 받을 수 있게 해드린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달려가셔서 Surfshark VPN 쓰시고 안전하게 전 세계에 있는 재밌는 영화나 쇼, 드라마 다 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게스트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없는 게 거의 없어요. 예, 다 있습니다. 실력 있고 예의도 있고 인기도 있고 모든 거를 다 가진 걸그룹 아이돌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뭐 춤추면서 노래도 너무 잘하고 공연도 너무 잘하고 born to be 모든 게 다 잘 되는 그런 아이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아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시죠. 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앉으시죠, 앉으시죠.
<laughs> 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ITZY 리아입니다.
예.
혹시 뭐 여기서 친한 분들 누구 있을까요?
제가 친구가 많이 없어서 그래서 사실 오늘 그것도 여쭤보려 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친구가 없는 이슈가 좀 있어서.
네. 네, <laughs> 그런 이슈가 있어서 제가 E인데, ENFJ인데 정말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땐 되게 E인 게 확실히 맞는데 일하면서 뵐 때는 조금 I가 되는 게 있는.
오. 아. 네. 네. 그래요? 아, 그래가지고 일할 때 이렇게 만나는 이 동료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선뜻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은 아니고 그거 나 너무 좋아해요, 우리 친해져요 먼저 얘기 잘.
네, 못해요. 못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그러면은 대래 이렇게 먼저 표현을 해주신 분이랑 좀 친해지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요?
그래서 실제로 정말 친한 친구들 택시를 타도 기사님이랑 스몰 토크를 하는, 아니 막 진짜 막 블루투스 연결해서 노래도 틀고, 네, 되게 그런 친구들이 보통 옆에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정치 얘기하고 막. 오, 그런 친구들 있죠. 아, 근데 지금 몇 마디 안 했는데도 수다스럽긴 하네요.
맞아요.
말이 시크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.
<laughs> 맞습니다. 저 완전 <laughs> too much talker입니다.
그래요?
네.
말하는 거 좀 좋아하고?
네. 근데 제가 말이 많은 거지 말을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제 고민 중 하나는 직설적으로 말을 되게 못해요.
그러니까 돌려 얘기하고, 뭔지 알아.
결론을 딱 말, 네.
그러니까 전형적인 샬라샬라 스타일이네요. 그냥 계속 그냥 결국에는 그래서 근데 그건 좀 서운하다고 나중에 얘기하는 그런 스타일이시구나.
<laughs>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타로 다 본 것 같은데? 좀 타로 볼 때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서 여기 용타로를 찾아주신 특별한 이유 있으세요?
특별한 이유라기보다 원래 좀 좋아해서.
네. 좋아해요?
네.
그 몇 번이나 보셨어요?
자주는 아닌데 세 번, 두세 번?
그래요?
네.
그럼 나 약간 좀 긴장하는데? 왜냐면 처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좀 아시면.
근데 전혀 알지는 못하고, 네.
아, 그래요?
근데 저는 이제 너무 재밌어서 뭔가 되게 배워보면은 뭔가 주변 분들한테도 해드릴 수 있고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했어요.
이거 좋아요. 좋아요. 이거 아이돌 이렇게 친구분들이나 투어 다니고 대기실에서나 봐주면 너무 좋을 거여서 전 적극 추천 좀 한번. 예. 근데 그것도 혹시 보셨어요? 사주나 비교적 어때요?
네.
그럼 얘기가 좀 똑같아요? 아니면 좀?
사주는 사실 기본적으로 제 생년월일이나 이런 걸 베이스로 가져가는 거니까 대략적으로 비슷하더라고요. 네.
그 인생의 그래프잖아요. 그건 어떻게 보면.
그쵸. 근데 타로는 뭔가 내가 그때 고민이나 이런 걸 갖고 사실 뭔가 좀 상담 테라피?
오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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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약간 고민 상담?
오, 맞아.
이래서 좀 편해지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근데 요즘에 또 이슈가 앨범 이슈가 있으신가요?
네, 앨범 이슈가 6월 9일 날 저희 미니 10집 Girls Will Be Girls라는 앨범으로 컴백을 하는데요.
언제 나오시는 거예요?
내일 당장 뭐 세상이 무너진다고 해도 어떤 힘든 고난이 있어도 너와 함께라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다짐을 담고 있는 곡입니다.
포인트 안무나 막 이런 거 있어요?
고르기가 좀 어려운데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건데 이렇게 상체를 숙여서.
약간 이런 식으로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저 생각보다 진짜 엄청 유연해가지고 이거 놀래더라. 이거 사람들이 엄청 놀래. 이거 요가 이거 놀래요. 맞아요. 오, 요거 사와디캅 이거를 굉장히 놀라더라고. 그리고 또 다른.
그리고 아야야야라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늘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
근데 워낙에나 ITZY가 따라할 게 많은 포인트가 많은 팀이잖아요. 너무 무대를 잘하시니까 멤버들이.
감사합니다.
예. 자, 그러면 질문을 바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저희 이번 앨범이 어떻게 될지, 잘 될지 궁금합니다.
앨범? 알겠습니다. 요것도 한 3장 정도만 한번 뽑아볼게요. 어떤 걸
그럼 제가 앨범을 생각하면서 뽑으면 되는 거죠.
편안하게 그냥 어떤 걸 생각하셔도 상관없고 앨범을 생각해서. 네. 저 최근에 그거 하나 자랑해야 되나? 해리 드라마 진짜 잘 됐어.
근데 여기서?
해리 그때 타로가 진짜 너무 잘 된다고 나온 거야. 근데 봐봐, 결국에는 많은 OTT 플랫폼으로 이미 다 되고.
맞아요.
아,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여기 나쁜 것도 있는 거죠.
오, 너무 많죠, 너무 많죠. 예, 있죠, 있죠. 흐름으로 딱 보면은 같이 만드는 사람들의 사이가 진짜 좋게 나오는 거예요.
오.
일단은 ITZY라는 팀은 진짜 팀워크가 좋은 팀이에요.
맞습니다.
누구 하나 모난 게 없고 뭔가 팀의 불화나 이런 것들이 이런 작업물에 피해를 주는 팀은 아니다.
아, 맞아요.
그렇다 보니까 기준 이상을 한다라고 나옵니다. 예, 두 개만 한번 더 뽑아보시죠. 그럼. 좀 디테일하게 가보자. 오케이. 야, 확실히 맞네. 이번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평상시 때보다 몇 배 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아니면 일적으로 인력으로도 그렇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이번 미니인 것 같아요.
사실 매 컴백, 매 작업 항상 모두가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아까 요거 설명해 주실 때 좀 놀랐던 게 요번 앨범 뮤비를 찍고 뭔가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오랜만에 해외 로케를 가서 뭔가 모두 다 약간 힘들고 이랬는데 그러면서 더 느낀 것도 있는 것 같고 트레일러를 보고 너무 잘 만족스럽게 나와가지고 정말 이제 저희도 저희지만 뭔가 회사분들도 그렇고 다들 좀 열심히 정말 우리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계시구나라는 걸 새삼 요번에 좀 다시 느꼈던 계기가 됐거든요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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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네. 아. 오. 그쵸, 그쵸. 몇 년 되셨어요, 이제?
저희 6년.
와, 그러면 빠른 거다. 내가 잘하면 좋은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한 10년 정도 되면은 아, 이제 진짜 나 혼자 잘할 수 있는 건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 어떤 후자를 좀 많이 터득을 하셨네. 이거 근데 좀 잘 되면 JYP에서 밥 좀 먹어도 돼요?
그럼요. <laughs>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.
밥 좀 먹겠습니다. 예. 밥 좀, 예, 가가지고 잘 되면, 예, 밥 좀 한번 먹으러 갈게요. 근데 예.
잘 안 돼도.
아, 진짜로? 근데 내가 거기서 눈칫밥 먹는 거잖아.
네.
잘 안 되고 가면은, 잘 되고 가면 잔칫밥이고 잘 안 되고 가면 눈칫밥 아니에요?
아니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싸우는 거 있어요?
아니요, 딱히.
그죠? 그런 거 딱히 없죠.
당연히 뭔가 좀 감정적으로 약간 좀 눈치 보는 시기, 뭔가 좀 이런 거는 있겠지만 그런 사람이 없어요.
그죠, 그죠, 그죠. 근데 막 뭐 액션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. 그죠? 그럴 것 같아. 딱 착해, 여기 팀 엄청.
그리고 다들 조금 약한 편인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아, 뭔지 알아.
그러니까 5명이 좀 다, 네.
뭔지 사슴무리들. 뭔지 알아. 사슴무리들이야. 맞아.
그래서 뭔가 크게 부딪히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그런 것 같아. 자, 그리고 다음 곡 또 뭐 봐드릴까?
아까 약간 말씀드렸던 친구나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이 없는 편인데,
아, 진짜 없는 거예요? 이 정도로 얘기할 정도면?
네.
카카오톡 이런 데 만약에 몇 명 있어요, 친구?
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사실 연락하는 거랑 정말 그냥 친구로 더해져 있는 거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.
오케이, 그러면은 리아가 생각하는 찐친의 기준.
정말 찐친?
진짜 찐친.
찐친은 이제 그냥 아무 때나 연락해서 집에 와서 그냥 밥 먹고 갈 수 있는.
몇 명 있어요, 그럼 그런 친구가?
한 명 있어요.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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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두 명? 두 명 있어요.
한두 명?
네. 중학교 때 뭐 동창 한 명, 고등학교 때 동창 한 명.
예, 예.
그런 정말 오래된 친구 한 두 명 있고.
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야, 진짜 눈물이 난다, 눈물이 나. 왜냐면 백현이도 친구가 없다 그래가지고 얘기 비슷하게 또 하고 가고. 근데 그거 불편하진 않잖아요.
네, 그래가지고 이제 든 고민은 이래도 괜찮은지 아니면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서 좀 바꿔나가야 되는지.
아, 괜찮은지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노력해야 되는지. 오케이. 어떻게 나올지 난 예상이 되는데 일단 보긴 하자고. 안 보여주는 친구구나.
안 보여주는 친구?
그러니까 이거 봐. 이게 막에 가려져 있는 거거든요. 뒤가 바다고.
음,
근데 본인은 뒤에 있다라고 보면 돼요. 다 보여주려면 오래 걸리는 사람일 수 있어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떻게 해야지 친해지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
좀 그 과정이 지침이 좀 있어요.
너무 지쳐. 맞아. 그리고 꾸준히 연락하는 거 못하는 사람이고, 그리고 내가 지금 연락해야 되나 눈치 보는 사람이고,
어, 맞아요. 완전. 그래서 뭐 카톡 오면은 우선은 뒤로 미루고 시간이 넉넉히 있을 때 고심하면서 답장해야 하고.
그쵸. 근데 여기서 진짜 좋은 건 뭐냐면 흐름으로 봤을 때 본인이 약간 좀 정신적으로 할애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는데 노력하면 되긴 해. 지금 어떻게 돼요? 나이 이제 스물... 아, 그래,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구나.
25?
한 5년 뒤도 안 늦는다고 나오죠.
아, 그래요?
그냥 그때 해도 좋은 친구, 그때 해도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어.
그때 해도 안 늦는다. 그럼 저는 그때 할래요. 근데 오히려 좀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 제가 좀 내성적이어지게 변한 것도 있는 것 같거든요. 이런 삶을 살다 보니까.
그치. 오히려.
네, 옛날엔 안 그랬는데.
예.
그래서 오히려 요즘 드는 생각은 먼저 다가와주는 분들이 더 편하게 느껴지기도 해요.
마라탕 먹으러 가자 막 이래가지고 그냥 너 뭐 추가할 거, 나 당면 추가할게. 오, 얘 추가 안 돼, 와! 막 이런 친구들 오히려 맞을 수도 있겠네, 그럼.
<laughs> 맞아요.
근데 이게 더 좋을 수 있어. 방송을 통해서 약간 그래 다가가 볼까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.
어.
친해지고 싶은데 내 성향이 약간 이래, 오해하지 말아줘라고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계기도 될 수 있겠다.
음.
하나만 더 볼까요?
의외로 성격이 약간 좀 맞네. 이게 컵이 뭐냐면 컵은 이 마음으로 봐요. 근데 봐봐요.
음,
마음이 오면 이게 어디가 있어? 다른 데 가 있잖아. 네. 그러니까 쉽게 오는 이 마음 자체를 이렇게 받아들일 준비가 아직까지는 안 된 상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.
아, 아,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막 친구를 이제 나도 만나고 싶다 그러면 왜 난 안 생기지? 이럴 필요가 없다 이거.
음,
어떻게 보면은 내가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딱 했을 때 이제 헬스장 가가지고 회원권 이제 좀 끊으려고 하는 시기다. 이제 시작인 거야. 이제 시작.
아. 근데 맞는 것 같아요.
그렇게 딱 보시면 돼.
맞는 것 같아요. 그냥 뭔가 조금 이전에는 그냥 어느 정도 아는 사람들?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만나서 밥이나 먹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, 근데 그건 좀 이렇게 되는?
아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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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러니까 마음은 그렇지만 아직 행동이 그걸 따라가지 못하는 시기였으면 지금은 오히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, 그래?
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그죠?
약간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.
진짜 시작하는 단계여가지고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은데?
그래서 저도 사실 지금이 너무 좋고 너무 소중한 내 편들도 있고 되게 만족스러운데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으로 네, 내가 너무 이런 데를 안 나가다 보니까 아예 좀 도태되는 느낌의 고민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사회 친구. 아, 그래. 예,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그거에 빠질 수 있죠. 내가 여기서 지금 나왔던 게스트 분들 중에서 잘 맞을 것 같은 분 한 분을 추천을 한번 해드릴.
추천해 주시나요?
강말금 씨가 제일 잘 맞을 것 같기도 해. 왜냐면 진짜 이런 비슷한 성격이요. 그리고 수빈 씨도 좀 잘 맞을 것 같다.
어.
좋은 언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갑자기 싹 드네. 기루 누나는 좀 피하고.
<laughs>
자, 그러면 한번 또 다른 질문 하나 더 봐드릴게요.
제가 좀 손으로 뭐 만들고 하고 이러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액세서리 만들기 손으로 뭐 네, 그런 거?
네. 비즈공예 이런 것들.
뭐 그림 그리기 아니면 요리하기. 근데 다 약간 혼자서 배운 정도에서 하는 거지 뭔가 더 깊게 정말 이거를 팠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하나를 조금 더 깊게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.
네네네. 예를 들어서요? 어떤 거? 평생 하나만 할 수 있다면?
요리?
요? 끝까지 간다는 거의 기준이 뭐지? 그 흑백 요리사까지 나가는 건가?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뭔가 학원을 가고 제대로 좀 배우고 자격증도 좀 따고.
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? 끝까지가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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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. 그러면 과연 요리 이런 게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을 만한 건가를 한번 봐주면 되겠다. 오, 응?
어?
여기, 오! 야.
왜 얘가 계속 나오는 거지?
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만들었는데 조금이나도 실망하거나 뭐가 맛이 없잖아. 그럼 거기에 흥미를 팍 잃어버리는 성격인 거예요.
음,
그래서 포기가 빠른 거야. 그림을 그려도 내가 만족할 만한 그게 안 되니까 그만둬버리는 경우거든요.
그거는 맞아.
근데 되게 우리는 이런 경우에는 뭐냐면 결과물을 빨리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좀 길게 얻을 수 있는 걸 추천을 하죠. 긴 거.
천천히 해야 되는 거?
천천히 해야 되는 거.
어,
예를 들어서 운동 같은 거나 좀 길게 보는 거 있잖아요. 뭐 마라톤을 뛴다 그랬을 때 하프 마라톤 같은 거 내가 지금 나가서 뛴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천천히 하다가 나중에 한 1년 정도 롱 플랜 잡고 결국에 그걸 이뤘을 때 성취감? 이런 게 좀 잘 맞는 성향이신 것 같아요.
근데 제 성격이 하고 싶으면 또 바로 해야 되는 성격이.
그러니까 급해.
그래서 다 거기서 끝나고 다음 거 이렇게 되는 건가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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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급해요. 그냥 하나가 뭔가 이렇게 끝나버리면 마음이 작아진다는 거거든요.
맞아요. 그래서 또 새로운 걸 찾아요.
또 고민하는 거고. 하나만 더 한번 뽑아볼까요? 아, 이거 봐.
계속 나오네.
그래, <laughs> 그래. 금방 지쳐. 금방 피곤해져. 또, 아니, 사람 자체가 체력이 별로 없네.
<laughs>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냥 만약 산책 갔다 오고 그냥 하루 끝내는 스타일이신 거예요. 집에서 또 뭐 해볼까 이게 아니라 널브러져 있네. 운동 안 좋아해요?
안 좋아요.
이거 봐. 나는 근데 운동이 좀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좀 너무 드는데요?
그래요? 완전 안 맞는다 <laughs> 생각하고 있었는데.
복싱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은데.
아니, 복싱을 진짜 배워보고 싶었어요.
네, 네, 네.
막 스트레스가 좀 해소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아직 해본 적은 없어요.
그래요?
<laughs>
나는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면서 그냥 뭔가 길게 못해도 한 1, 2년을 할 수 있는 운동이 좀 나는 리아 씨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
진지하게 고민을 해볼게요.
진짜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히려 그런 거를 시작하고 나면은 삶의 사이클이 바뀌어가지고 새로운 거에 관심이 생겨서 새로운 재미를 찾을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어떠셨어요? 좀 마지막 한번 소감 한마디? 예.
오늘 이렇게 용타로에 나와서 개인적인 고민에 대한 조언을 좀 잘 듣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무튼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다니엘입니다. 사모예드입니다. 요즘 집돌인지 아닌지 판명하기 더 쉬운 게 다리 보면 되더라고요.
왜?
진짜 집돌이 분들은요, 하얘요.
<laughs> 아.
진짜 하얘요. 저는 일단 되게 좀 이상한 질문들이에요.
어떤 질문일까?
귀신이 있을까요?
귀신? 귀신은?
어렸을 때 무당집 할머니가 좀 막 용하다 뭐 그런 들은 말이 있었거든요. 너는 평생
아, 너 약간 좀 세구나.
그런 결 아니에요. 네.